전 국회 부의장을 역임하셨습니다. 박주선님이 오셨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준비위원장님.
존경하는 우리 경기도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심재철 경기도지사 예비후보를 사랑하고 또 반드시 이번 경기도지사를 만들어내겠다는 신념과 또 반드시 된다는 판단 속에서 이 뜨거운 열기를 함께 만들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경기도민의 한 사람입니다. 제 집도 성남에 있기 때문에 이번에 선거에서 어떤 분이 경기도지사가 되어야 저에게도 이익이 되고 경기도 전체 도민과 도의 발전을 위해서 어떤 분이 꼭 필요하냐 하는 것을 도민 한 사람으로서 깊게 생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저는 심재철 예비 후보를 누구보다도 잘 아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아무런 주저와 망설임 없이 이번 경기도지사 당선은 심재철이 만들어야 되고 심재철이 돼야 한다는 확신 속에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여러분 동의하시면 큰 박수를 좀 해주십시오. 아주 조짐이 좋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주혜란 박사 같은 분은 당선 가능성이 희미하면 절대 나타난 분이 아니고, 특히나 우리 김종국 세계적인 개그맨은 이제까지 사회도 잘 안 봐줬지만 사회를 본 분은 한 번도 낙선한 일이 없는 신기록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 심재철 지사님, 우리 김종국 개그맨 좀 더 훌륭하게 키워주십시오. 저는 우리 심재철 부회장이 서울대학교는 후배가 됩니다만 제가 국회 부의장을 같이 할 때 보니까 정말로 이 양반은 티끌 하나 나무랄 곳이 없는 정말로 밝고 맑은 분이고 바르고 옳은 분이라는 것을 저는 이렇게 많이 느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만물에는 순수 100%는 없습니다. 다이아몬드에도 보증서를 발급하면 순도 99.9%로 증명서를 발급하지 순도 100%로 발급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로지 우리 인간 심재철은 불순물이라고는 0.01mm도 없는 순도 100%의 경기도지사감이고 국회 부의장감이고 더 나아가서 저는 대통령감으로까지 평가를 하는 사람입니다. 사심이 없고 매사를 긍정적으로 평가하면서 한번 결정하게 되면 무서운 폭풍의 기세로 이뤄내고 마는 결단과 실천력 모두가 존경하지 않을 수가 없는 분입니다. 저는 심재철 후보가 반드시 경기도를 위해서 봉사할 수 있는 날이 올 것으로 저는 확신합니다. 지금 우리 심재철 후보를 왜 제가 경기도지사로 확실히 당선이 돼야 한다고 생각을 하느냐 하면, 대한민국은 모든 국책사업이나 예산의 편성은 행정부에서 하지만 그의 심의 의결은 반드시 국회에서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심재철 후보는 지금 국민의힘 원내대표를 지내신 분입니다. 오선 의원입니다. 국회 부의장을 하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회에 대해서는 어느 누구보다도 국회의 생리와 국회를 다룰 줄 아는 전략과 또 국회의원으로부터 존경과 함께 받고 있기 때문에 이 모든 장점을 합하게 되면 경기도를 눈부시게 발전시키고 여러분을 정말로 행복한 경기도민으로서 만들 수 있는 특출한 자질을 갖고 있는 분이라고 저는 평가를 합니다. 또 하나, 아까 우리 김종국 사회자께서 경기도민의 뜻을 윤석열 후보에게 전달한다고 그러는데 이 세상에 윤석열 후보는 이제 없습니다. 윤석열 당선인입니다. 그 뜻은 제가 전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우리 심재철 후보께서는 윤석열 후보의 선거 기간 동안에 엄청난 노력을 했습니다. 유튜브를 비롯해서 여러 방송에 나와가지고 윤석열 후보가 당선이 돼야만 되는, 그래야만 대한민국이 바꿔지고 고쳐지고 새롭게 세워진다는 논리정연한 정말로 주옥 같은 말씀을 많이 하셔가지고 제가 볼 때는 윤석열 후보를 당선시키는 약 30%의 효과를 냈고 지분 30%는 확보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당선인을 자주 만납니다. 만나는데 선거 이야기는 안 합니다만은 윤석열 당선인께서 초창기에 우리 심재철 후보의 고마움을 저에게도 간접적으로 피력을 하신 바가 있습니다. 앞으로 행정부와 관련된 경기도정은 우리 윤석열 도지사, 윤석열이 아니라 이 심재철 도지사가 김종국 씨한테 배워가지고 실수를 하고 있네, 이거. 심재철 도지사가 행정부를 누비게 되면 대통령에서부터 각 부처 어느 장관도 이 심재철 도지사의 말씀을 거역이나 거부나 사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막강한 저변의 힘을 갖고 있고 본인의 특유의 자질과 능력을 가지고 있고 경륜을 갖고 있는 이 심재철 후보야말로 경기도의 도지사로서의 안성맞춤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시죠? 네, 이렇게 박수만 쳐가지고는 도지사가 쉽게 되는 것은 아니고 여러분들께서 이제 후보라고 생각하시고 직접 현장에서 표를 모으는데 얻는데 정말로 일심동체가 되는 역할을 해 주실 때 가능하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저는 경기도민으로서 우리 심재철 후보께서 지사 도전을 한 것을 보고 안도의 정말로 안심의 그런 세월을 지금 나날을 보내고 있으면서 부디 우리 심재철 후보가 여러분의 기대가 확실한 결론으로 이어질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계속 기도하면서 심재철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대한민국 20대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취임준비위원장이신 박주선 취임위원장님의 축사였습니다. 아.